코지정원, 아주 아늑한 정원의 정문입니다. 자, 들어가는 쪽문이고요. 우체통이 있고요. 저기 안에 지금 두 분, 네, 각자 차가 있네요. 음, 이 장미꽃 아케이드인데 장미가 벌써 졌군요. 음, 접시꽃, 접시꽃 당신, 아이고 참 이쁘네요. 꽃꽃 하던 데다가 아이고 활짝 핀 꽃잎. 접시꽃 당신, my darling, I love you. 음, 수국, 저 수국 한 송이도 보세요. 여기에 바로 여러분이 앉으실 곳입니다. 아이고, 앉을 자리가 많죠? 그렇죠. 이렇게 여기저기 앉을 자리가 많이 있어야 돼요. 참 이게 중요한 거죠. 음. 와, 이건 탐스러운 꽃이네.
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. 이런 나무 있잖아요. 호도나무네. 어, 이렇게 큰 이렇게 호도나무가 딱 하나 자리 잡고 있으니까 이게 안정감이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저 주변으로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또 그리고 저 뒷산이 있어요. 저기에 뒷산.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왼쪽 길 밑으로 어, 남곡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아주 맑고 깨끗한 물이에요. 거의 오염이 되지 않았죠. 남곡천이 흐르고 있고 옆에 또 큰 길이 있어요. 그래서 버스도 다니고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곳입니다. 남곡의 노래라고 하는 시비도 있습니다. 이 앞에가 마을회관이 있습니다. 남곡리 마을회관이 있어요. 저기에. 자, 코지정원의 광고판. <laughs> 이쁘죠? 여기 주소는 이렇습니다. 남곡 일 길 삼. 너무 간단하죠? 남곡 일 길 삼. 거기로 전화, 아니, 주소로 해서 뭐 택배를 보낼 수도 있고요. 뭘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 남곡 일 길 삼. 여기 이 자리. 이 자리에 앉아서 작년에부터 참 많은 글을 쓰고 많은 동영상을 올렸습니다. 거의 뭐 많이 비동, 비공개로 되어 있는데 적당할 때 또 공개하겠습니다. 월요일, 화요일 뿐만 아니고 사실은 거의 <laughs> 문이 안 열려 있어요. 여기는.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하지 않으면 이 맛있는 차하고 권화백님의 정말 자연을 닮은 그림을 볼 수는 없어요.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코지정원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